모레까지 많은 눈이 예보돼 있어 당분간 불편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먹다는데.
김경인 기자입니다.
전북 동부 지역이 온통 눈으로 뒤덮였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눈보로 뒤덮은 눈을 치우느라 분주합니다. 종종걸음으로 출근길에 나선 시민들은 차를 풀어두는 한파에 옷깃을 여밉니다. 도로를 달리는 차들도 눈길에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합니다.
짜잔! 산청 감말랭이. 산청 감말랭이.
눈이 많이 오는데 진짜 나이 드신 분들은 조심하셔야지
백 퍼센트 산청 감말랭이. 지리산
걱정이에요.
감말랭이.
쌓인 눈이 녹기도 전에 또 눈이 쏟아진 탓에 이면도로와 그늘진 도로는 빙판길입니다. 산책에 나선 시민도 화물차를 몰고 배달에 나선 집배원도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음, 무슨
이면도로는 많이 미끄럽습니다. 이렇게 경사로 같은 데는 아직도 빙판길이 많고요. 많이 미끄럽고 불편합니다.
쫀득쫀득 맛있다.
제설작이 안 돼 있는 게 비 안 맞고 미끄러워요.
오늘
조심해서 걷고 있습니다.
큰집 조카
십오 센티미터 이상 눈이 쌓인 시골 마을은 설국으로 변했습니다.
손영식
마을 입구부터 쌓인 눈 때문에 노인들은 사실상 고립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밑에 갔다 왔는데,
주민들은 임시방편으로 화물차에 판자를 매달아 길을 만듭니다.
음, 맛있어.
다이아몬드 운전이가 힘들어.
감말랭이.
눈 아파서 병원 가야 돼. 참 좋아하시나.
음, 음,
기상청은 십 일까지 광주와 전남, 전북에 많은 눈이 쏟아지다가 그치기를 반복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많은 곳에는 최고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이것은 반건식?
한파와 함께 계속되는 눈에 시민들의 불편이 커지고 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김경인입니다.
반건,
오늘 오후 아홉 시를 기해 서울 전역에 올겨울 첫 한파주의보가 발효됨에 따라 서울시가 한파 종합지원 상황실을 가동하고 스물네 시간 비상근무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반 말린 거야. 완전히 말린 게 아니고. 음, 맛있어.
한파 종합지원 상황실은 상황총괄반, 생활지원반, 에너지복구반, 의료방역반, 구조구급반으로 구성돼 기상현황, 피해 발생 현황, 취약계층 및 취약시설 보호 현황 등에 대한 모니터링과 피해 발생 시 대응 등의 기능을 합니다.
이것도. 음, 음, 진짜 맛있어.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서도 상황실 운영과 방한, 응급보호물품 비축 등을 통해 피해 발생에 대비하면서 시와 협업 체계를 유지할 방침입니다.
산청, 지리산 산청 꽃감. 바로 조카 부부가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으로 기소된 소나무당 송영길 대표가 일 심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아,
법원은 불법 정치자금 혐의는 유죄로, 돈봉투 수수 의혹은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칠부? 칠부인데 당뇨가 심해가지고
송 대표는 오늘 선고에 앞서 재판 결과를 겸허하게 듣겠다고 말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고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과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재판을 받아온 소나무당 송영길 대표는 선고에 앞서 거듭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변론을 했고 오늘 재판 결과를 겸허하게 에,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좀 많이 해주세요. 장이 오고.
저는 일관되게 무죄를 주장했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안 돼, 벌써
기소 일 년 만에 송 대표는 일 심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발가락을 하나 잘라, 잘라고 왔대.
외곽 조직인 평화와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를 통해 후원금 명목으로 칠억 원이 넘는 정치 자금을 받았다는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에서 유죄가 나왔습니다.
응. 선물 세트가 삼만 원짜리인데 오만 원짜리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삼만 원짜리 음,
재판부는 송 대표가 이 년간 먹사연을 통해 수수한 정치자금의 액수가 칠억 육천삼백만 원으로 정치자금법에서 정하는 연간 모금 한도액의 다섯 배에 이른다고 지적했습니다.
보따리까지 싸서 선물을 받았는데 지리산 산청 산청
또 법적 제도를 정치자금법 규제 회피 수단으로 사용했고 후원금에 대해 모른다는 변명으로 일관했다고 질타했습니다.
직접 가져 갔다 왔어요. 아, 지리산 꼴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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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산 끝집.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전당대회 당시 국회의원 등에게 육천만 원이 든 스무 개의 돈봉투가 살포되는 과정에 관여한 혐의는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짜잔.
수사의 발단이 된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의 휴대전화 녹취록을 재판부가 위법 수집된 증거로 인정한 게 주된 이유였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우리 언니 송 진주 영주심 차 타고 갔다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삼, 칠, 이십일.
재판부는 통화 녹음이 위법적으로 수집된 증거인 이상 이를 토대로 나온 증언과 진술 증거 서류는 모두 증거 능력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스물한 개 들었는데 이거는 이거는 삼만 원짜리. 명절에 지금
구속 기소됐다 보석으로 풀려난 송 대표는 보석이 취소돼 법정 구속됐습니다.
음, 속에 또 이렇게
연합뉴스티비 진기훈입니다.
이렇게
최근 유명 패션 플랫폼에서 판매되던 패딩 상품 충전재 혼용률이 실제와 다른 사례가 잇따라 발견돼 논란입니다.
연락처가 없네. 전화번호가 어떻게 돼요?
충전재 비율이 거위털 팔십 퍼센트라고 표기됐지만 실제 검사 결과 거위털의 비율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손영식 공일공 공일공에
대기업 제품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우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오둘둘
이랜드월드 산하 브랜드 후아유의 구스다운 점퍼.
사오둘둘 팔오육사.
칠만 원대 가격의 충전재 비율이 거위털 팔십 퍼센트라고 표기됐지만 실제 검사 결과 거위털 비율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랜드월드는 대표 명의의 사과문을 통해 해외 현지 파트너사의 보증만을 신뢰하고 자체 검사를 소홀히 한 것이 원인이라 밝히며 리콜에 나섰고 후아유는 무신사에서 판매가 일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손영식 공일공 사오둘둘 팔오육사. 예, 신청을 하시면 돼요. 하면은 택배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 박스 이렇게 다 싸서 보내주니까
최근 거위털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중국에선 중고 배드민턴 셔틀콕을 갈아서 만든 충전재를 넣어 다운 재킷으로 속여 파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충전재 혼용률이 실제와 다른 사례가 속속 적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먹어도 되나? 먹어봐요. 역시 선물할 때가 제일
무신사에서는 최근 입점한 여러 브랜드의 패딩 충전재 혼용률이 실제와 달랐다는 사실이 소비자들의 문제 제기를 통해 확인됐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필요하신 분은
플랫폼도 거기에서 팔리는 물건들이 이렇게 허위 표시가 많으면 플랫폼의 신뢰도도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신청해 주세요.
신고가 들어오면 빨리빨리 책임감 있게 조치하는 그러한 처리가 필요하다.
명절, 설명절에 선물하기 좋아요. 호랑이가 좋아하는 곶감이에요.
무신사는 겨울철 아우터류의 소재 시험 성적서 제출을 요청해 자체 검수하고 브랜드 삼진아웃제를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곶감 하나 자, 주면 안 잡아먹제. 알죠? 우리 옛날 옛날 우리 전통 음, 전래동화에도 나와요.
지난달에는 한 유튜버가 번개장터의 중고 명품 플리마켓에 가서 산 명품 가방이 가품 소견을 받았다고 밝혔는데 결국 번개장터 측이 운영에 실수가 있었다며 사과하는 해프닝도 벌어졌습니다.
호랑이도 좋아하는 꽃감이에요, 이게. 음, 간말랭이 너무 맛있어요. 음,
입점 및 중개 수수료로 수익을 내는 패션 플랫폼들이 소비자들의 신뢰를 회복하려면 품질 관리 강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쫀득쫀득 달짝지근한 햇빛이 공기가 틀려. 그래서 바람 공강 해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연합뉴스티비 오주연입니다.
네, 이번 설 명절에는 엿새간 황금 연휴를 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간말랭이 너무 먹지롱.
당정이 빨간 날과 빨간 날 사이에 낀 오는 이십칠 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기로 한 건데요.
서량 딸기 청정 대평 대평은 고향 고향 땅
만약 오는 삼십일 일까지 연차를 쓰게 되면 최대 구 일 동안 연휴가 이어집니다. 장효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노진현 공일공 육사삼육 사사칠사
정부와 국민의힘이 설 연휴 전날인 오는 이십칠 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육사삼육 사사칠사
민생 경제에 활력을 주기 위한 목적입니다.
다 택배로 다 보내줘요.
당정은 설 연휴 기간 내수 경기 진작과 관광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는 것으로 협의하였습니다.
포장. 응? 어, 이렇게 딱 닫아가지고 좋은 가지고
이에 따라 올해 설 연휴에는 육 일간 연달아 쉴 수 있습니다.
와,
만약 오는 삼십일 일에 연차를 쓰게 되면 최대 구 일 동안 연휴가 이어집니다.
와, 와, 잘 먹겠습니다.
지난주 발생한 안타까운 사고의 여파로 소비 심리가 그야말로 얼어붙고 있습니다.
최고예요. 블링블링. 따봉.
당은 비상한 각오로 정부와 더욱 긴밀히 소통하면서 민생을 챙기고.
와싸오리. 음, 맛있겠죠. 음,
여당은 임시 공휴일을 지정하면 경제 전체 생산 유발액이 사조 이천억 원, 부가가치 유발액이 일조 육천삼백억 원에 달한다는 보고서를 인용해 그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음, 굿스멜로. 향기가 말도 못해. 단내가 풀풀 나, 딸기 냄새가.
삶의 질 개선과 교통량 분산 효과를 기대하는 정부는 다음 주 화요일 국무회의에서 이 안건을 의결해 임시 공휴일 지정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와우. 정말 밭에서 직접 가져왔어요. 하우스에 가서 따가지고 따놓은 거 갖고 왔어요.
정부는 조만간 설 명절 대책도 발표할 방침입니다.
왜냐면 큰 거는 다 수출 다 나가버려요.
성수품 공급과 농축수산물 할인 등을 통해 온 가족이 넉넉하고 따뜻한 설 명절을 보내도록 설 명절 대책도 당과 협의하여 곧 발표하겠습니다.
바로바로 다 나가고, 이건 조금 먹기 좋고 이제 조금 담아가 쫓겨난 건데 그래도 음, 달짝 달고 맛있는 몰라요.
정치적 혼란에 여객기 참사에 따른 범국민적 애도 분위기가 맞물려 소비 부진이 지속되는 가운데 민생 경제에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뭐야? 함박밤에 이렇게 머시기가 거시기요.
연합뉴스티비 장효인입니다.
뚜껑을 잘 닫아서 신나서 살려주신 우리 한의원 선생님을 갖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대에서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천사백칠십 원대에 머물던 환율은 트럼프가 고수하던 관세 정책을 후퇴할 수 있다는 가능성과 국민연금의 환외기 경계감이 출람이었습니다.
서량 딸기, 청정대평 서량 딸기, 어, 산청, 지리산 산청 꽃감 많이 많이 애용해
김수빈 기자입니다.
한때 천사백칠십 원대에 머물던 환율이 팔 거래일 만에 천사백오십 원대로 내려왔습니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다 동생들이 하는 거요. 조카 동생들이 하는 거니까
원달러 환율은 팔 일 주간거래 종가 기준 천사백오십오 원을 기록했습니다.
냉동 보관이 해요.
트럼프발 관세 정책 완화 소식에 하루 새 십육 점 이 원 내린 뒤 이틀 연속 천사백오십 원대에 머물렀습니다.
지리산이 내린 선물. 청정지역인 지리산 근교에 자생하는 감을 엄선하여 전통 방식으로 생산하는 명품 곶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선별관세 검토에 대해 가짜뉴스라고 반박했지만 가능성이 대두된 것만으로 환율이 널뛰기를 보였습니다.
음. 하나 더 먹어볼까요?
여기에 국민연금의 전략적 환헤지 관련 소식도 상승폭을 제한한 요소로 꼽힙니다.
이거는 수정과 할 때 나오는 건데, 곶감하고 잣하고 그리고 수정과, 음, 뭐지?
최근 시장에서는 환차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라는 판단에 선물환 매도 물량이 어느 정도는 나오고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
만일 환헤지를 최대로 가동하면 국민연금이 보유 중인 해외 자산의 십 퍼센트인 약 칠십조 원이 시중에 공급되는 효과를 냅니다.
그냥 짠할게요. 음, 머리 고장이야. 생각이 안 나. 시, 시몬, 시, 시나몬 그거 끓여가지고,
다만 이를 추세적 하락으로 보기엔 대내외적으로 상하방 요인들이 상존한다는 분석이 우세합니다.
음, 이거 곶감하고,
미국 경제가 견조함을 보여주는 각종 지표들이 나올수록 달러 강세 현상이 짙어집니다.
곶감하고 잣을 딱 쪄가지고 코리아 푸드 음료 땅 식혜.
이렇게 되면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하를 지연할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아우, 생각이 안 난다.
특히 향방 가늠이 힘든 미국의 관세 정책은 외환시장에서 여전히 안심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음, 맛있어. 자꾸만 손이 가요, 손이 가.
시장 관세에 굉장히 민감한데 장기적으로 보면 시장이 일희일비할 변수지만 당분간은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서 상단은 여전히 천오백 원 도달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새우깡만 손이 가는 게 아니야. 어, 자꾸 손이 가니까. 음, 이런 걸 좋아해.
국민연금의 도움으로 하락세가 더해진 환율.
촌전이랑 시월 칠십.
미국의 경제지표와 취임을 앞둔 트럼프의 입이 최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막 너무,
연합뉴스티비 김수빈입니다.
어? 너무 달콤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이 이 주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취임식에 참석하는 우리 기업인들의 명단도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방건식. 이거는 말랭이. 그 말랭이, 이거는 오리지널 곶감.
특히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은 작년 연말에 이어 한 달 만에 트럼프 당선인과 재회합니다.
곶감.
김주영 기자입니다.
음. 여기 용진, 용진이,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 참석으로 한 달 만에 트럼프 당선인을 다시 만납니다.
용진이 절친. 아임 절친.
앞서 지난 연말 정 회장은 트럼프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초청으로 트럼프 자택에 머물며 당선인과 함께 식사를 하고 대화를 나눈 바 있습니다.
이재용. 갑친 또친.
트럼프가 재선을 확정지은 이후 한국 정재계 인사들 중 직접 만나 대화를 나눈 사실을 공개적으로 밝힌 사람은 정 회장이 처음입니다.
음.
정 회장은 취임식 당일 저녁에 열릴 무동회에도 참석할 예정이며 이 자리에는 트럼프 부부도 자리합니다.
이거를 애기 먹어요. 냉동실에 딱 넣어놓으면 꽁꽁 얼거든. 좀, 좀 녹은 건데.
우리 기업인들 중 무동회에 참석하는 건 정 회장이 유일한데 이번에도 트럼프 주니어의 초청을 받은 걸로 전해집니다.
음. 명절 선물 끝.
트럼프 일기 취임식에 다녀온 우오현 에스엠그룹 회장은 한미 협회 추천으로 이번 취임식에도 참석하기 위해 오는 십팔 일 출국합니다.
최고의 선물입니다. 다 필요하신 분은
지난 이천십구 년 트럼프 방한 당시 간담회에서 만난 인연이 있는 허영인 에스피씨그룹 회장 역시 한미 친선협회 추천으로 취임식에 참석합니다.
우리는 오구 오구사구 오구사구 일삼칠칠
파리바게뜨를 운영하는 에스피씨그룹은 미국 텍사스주 벌리슨시에 일억 육천만 달러를 투자해 제빵 공장을 건립하는 계획을 최근 발표했습니다.
주소랑 전화번호 남기면 그래서 바로 연결해서 택배로 찾아가고 보내드릴 수 있어요.
미국 통으로 뽑히는 류진 풍산그룹 회장 겸 한국경제인협회 회장도 트럼프 취임식에 초청받았는데 류 회장은 공화당을 비롯한 미국 정재계 인사들과 오랜 인맥을 다져왔습니다.
응? 톡 주세요. 문자
이제 트럼프 정부의 입장에서 보면 민간에 있는 사람들의 역할이 크기 때문에 우리도 민간에서 일단 그들하고 네트워크를 좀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정부 간 대화에서도 그들의 영향력이 좀 살아있기 때문에 훨씬 더 원활할 거다.
공일공 오구사구 일삼칠칠 문자만 남겨주세요. 응. 네, 바로. 응? 응.
탄핵 정국을 맞으며 정부 차원 대미 외교에는 공백이 커졌지만 트럼프가 기업인 출신이라는 점에서 우리 기업인들의 민간 외교가 빛을 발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맛있죠? 띵호와 주전부리짱. 주전부리 하기 좋은 거예요. 응?
연합뉴스티비 김주영입니다.
응, 진짜 달고 맛있어.
삼성전자가 지난해 사 분기 시장 기대치를 크게 밑도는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냉장고도 잘 갖다 놓겠습니다.
주력 사업인 반도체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가전 등에서 전반적으로 수익성이 약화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감사합니다. さよなら. See you 또 봐요. Next time, thanks mama. I love you.
배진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God bless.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삼성전자가 지난해 사 분기 매출 칠십오조 원, 영업이익 육조 오천억 원을 냈다고 잠정 공시했습니다. 당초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사 분기 영업이익을 십일조 원대까지 내다보기도 했다가 최근 들어 칠에서 팔조 원 수준으로 낮춰 잡았는데 이보다도 일조 원 이상 더 밑돈 겁니다.
상생 회원. <laughs> 우리 상생하고 삽시다. 상생회원. 그래야지 다 같이 함께 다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누구 음, 잘나고 뭐 똑똑하고 소용없어요.
부문별 실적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증권가에서는 반도체 부문에서 지난해 사 분기 삼조 원 안팎의 영업이익을 거뒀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커뮤니케이션하고 커뮤니티를 이루고 우리가 살아야지 되는 거지.
아이티 수요 침체와 함께 중국 기업들이 범용 메모리 공급을 쏟아내면서 디램 가격이 떨어진 영향입니다.
저 잘났다고 뿔뿔이 떠나가는 얼마나 허망하세요.
디램 가격은 지난해 팔월부터 하락세를 이어가다 십일월 이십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두려워 마세요. 이 자식이 내 남은 삶 드릴게요.
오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인 에이치비엠 쓰리이의 엔비디아 공급이 무산되는 등 경쟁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달리 고객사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실적 방어도 어려웠다는 평가입니다.
몇 해만이라도 편안히 평안히 안전하게 안전 안전하게 함께 같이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 네 박자 착착 착착착 착착 대한민국 코리아.
디램, 뭐 낸드 플래시의 메모리가 지금 중국의 경쟁력이 상당히 올라와 있어요. 지금 에이치비엠 메모리에서 좀 이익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래서 아직 삼성의 경쟁력이 지금 썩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 감사합니다.
삼성전자는 적자를 이어가고 있는 파운드리 부문과 스마트폰을 비롯한 가전과 티비 부문에서도 실적이 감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끝. 뭐야, 십오 분밖에 안 됐어. 십오 분인데 아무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스피커, 우리 주님 스피커였는데
삼성전자의 지난해 연간 매출은 이 년 만에 다시 삼백조 원을 돌파, 영업이익은 어려운 시기를 보낸 재작년보다 삼백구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편 엘지전자는 지난해 연간 기준 팔십칠조 칠천사백사십이억 원으로 사상 최대 매출액을 했지만 영업이익은 삼조 사천삼백사억 원으로 육 점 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The best of best king, grace of grace, we are the world one's life, one 다 이게 네트워크 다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우리가 이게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 교류교제, 교류교제 공, 교감, 주님과 함께 셈이니까 응.
하반기부터 이어진 국제해상 운임비 급등 여파로 사 분기 영업이익이 일 년 전보다 오십삼 퍼센트 급감하면서 수익성에 영향을 줬습니다. 연합뉴스티비 배진솔입니다.
선한 영향력으로다가 선교와 자선에 우리가 선교와 자선을 해야 돼요.
소상공인 절반 이상은 올해 경영 환경이 지난해보다 나빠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공부고 다 공부라 그래요.
중소기업중앙회가 지난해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육일까지 소상공인 팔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한 결과 소상공인의 오십오 점 육 퍼센트는 올해 경영 환경이 지난해보다 악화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공부. 공부하세요. 공부합시다. 공부는 참 사랑 공부요. 먼저 인간이 되거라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우리 또 판로가
올해 가장 큰 사업 부담 요인으로는 오십이 점 팔 퍼센트가 원자재비, 재료비 상승 등 고물가를 꼽았고 내수 침체로 인한 매출 감소, 대출 상환 부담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우리 이제 농협, 농협에서 다 음, 넣고 농협에도 바로 하고 바로 수출, 아시아권으로 수출 나가고 그런 게 여유분이 있는 거예요.
다만 소상공인의 구십삼 점 오 퍼센트는 폐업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각별히 또 우리 오늘의 시험시험 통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행복한 마음으로 우리가 나누는 거예요.
여성 민원인을 강제로 추행하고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구속된 김진하 양양군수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양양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신청한 주민소환 투표도 청구 요건을 넘겨 이르면 다음 달 투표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섬김과 나눔 더 멋진 오늘이 you Dream on vision 또 뭐예요?
이상현 기자입니다.
희망 코리아 창조경제 알라바다 칭찬 릴레이 희망 코리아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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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여성 민원인 앞에서 바지춤을 내리는 등 강제추행을 하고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구속된 김진하 양양군수.
혐의 인정하십니까?
힐링 웰빙 natural relax 어워 천천히 조심히 수고하셔.
안마의자 왜 버리셨어요? 돈 받으셨어요?
경찰은 김 군수를 강제추행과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춘천지검 속초지청에 송치했습니다.
수고를 해야 우리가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아담들은 수고를 해야 되는, 이브들은 해산의 고통을 주셨거든.
경찰 관계자는 이번 사건 전반에 대해 추가 조사를 진행했지만 김 군수는 처음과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혐의를 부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나님 섭리대로 원칙대로 살면은 우리가 다 잘, 다 같이 함께 해피 투게더 하는 그게 있잖아요.
김 군수에게 금품과 안마의자 등을 제공한 혐의로 구속된 여성 민원인도 함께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이렇게 반감, 다
김 군수에 대한 주민소환 투표 절차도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악영향, 사단이 셸리 댄스 사단이면
이날 서명부 이 차 열람에서 특별한 이의 제기 없이 유효 서명자가 소환 투표 청구 기준을 웃도는 사천이백여 명으로 확정됐습니다.
선한 영향력으로 우리가 교류, 교제, 교감, 교통하심이
오는 십 일 양양군 선관위 회의를 거쳐 주민소환 투표 인용 여부가 최종 결정될 예정인데 기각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빅토리세 한검서 빅토리 한검서
이후 김 군수에게 소명서 제출을 요구한 뒤 공고 과정을 거쳐 이르면 다음 달 말 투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알겠죠?
만약 주민소환 투표가 가결되면 김 군수는 형사처벌 여부와 관계없이 군수직을 상실하게 됩니다.
나는 king and king, king and king, king and king, king and 아 시끄러워. 저는 이십사 시간 전.
연합뉴스티비 이상현입니다.
안녕, 또 봐요. 고마워요. Thanks mama, I love you.
울산의 한 구청 공무원이 비위 혐의로 징계받은 이후 보이스피싱 범죄에까지 가담한 사실이 드러나
God you, God bless you. See you next time. 안녕.